안녕하세요. 소확행 다육입니다. 여기 오늘 지금 한 1시간 정도 전부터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. 저희 거실 창가에 요 괴마옥들이 이렇게 나란히 줄지어 있습니다. 분갈이하고 제가 물을 줬더니 새 잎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싱싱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자리를 잡았다는 거겠죠. 조금 연한 빛이 새로 올라오는 잎장들입니다. 그리고 녹비단 이 아이도 새 잎장을 많이 내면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집 꼬맹이 <laughs> 괴마옥, 이 아이도 새 잎장을 내면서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가 오는 관계로 제가 지금 이제 밖에 또 살피러 나가봐야 되겠습니다.